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1등이 13번, 2등이 102번 나온 종로의 로또 명당인 제이복권방 자동번호를 공유합니다. 1030회에 제가 올린 용지에서 4등이 나왔습니다. 1031회에는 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요. 제가 올리는 자동번호편, 고정수편, 백회기편이 구독자님들이 고액 당첨하는데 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동번호 용지를 보시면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요. 그 패턴에 속하는 번호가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난 1030회에 제가 올린 용지에서 3연번이 4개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 3연번 중에서 보너스 번호 포함 4수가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3연번인 경우에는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쌍둥이 패턴이나 마름모 패턴, 계단 패턴, 이렇게 여러 가지 패턴들에서 당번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패턴들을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내용을 참고를 하시면서 종로 제2복권방 자동번호 용지를 보겠습니다. 중복수입니다. 중복수도 눈여겨봐 주시고요. 중복수랑 연결된 연번을 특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15번입니다. 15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26번 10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 그리고 43번 있네요. 43번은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 지난번에 2번이 빠졌는데 이번에 43번이 빠져줄까요? 그리고 7번이 있습니다. 연번입니다. 21, 22번, 43, 44번. 그리고 2, 3번 있네요. 42, 43번, 42, 43, 44로 연결되네요. 6번, 7번 있고요. 그리고 위아래 연번 있습니다. 19, 20번 있고요. 15, 16번 있습니다. 그리고 28, 29번 위아래 연번입니다. 그리고 거울수 있습니다. 거울수에서 당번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거울수는 항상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34, 43번 거울수입니다. 그리고 이 용지에는 이 끝이 많이 보입니다. 2번, 12번, 22번, 32번만 없고 42번이 있네요.
동끝수가 많은 경우에는 그 끝수에 해당되는 번호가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용지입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1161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1번, 1번 10주 이상 장기 미출수고요. 그리고 2번 있습니다. 2번 1030회 당번이었습니다. 그래서 1번이 이웃수가 되겠죠. 33번 있습니다. 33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38번 있습니다. 이번에 5주 이상 미출수가 많아서 5주 이상 미출수에서 당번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8번 있습니다. 8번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6번도 있네요. 6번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연번입니다. 1, 2번 아래 내려와서 2, 3번 있고요. 그리고 또 내려와서 5, 6번, 5, 6, 7번 3연번이네요. 3연번은 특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위아래 연번 있습니다. 위아래 연번, 위아래로 1, 2번, 2, 3번 내려와서 7, 8번 이렇게 위아래 연번 있고요. 계단 패턴 있습니다. 2번 계단 위에 1번 이쁘게 앉아있네요. 이럴 때는 1, 2번 둘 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용지에서는 8번 안에 끼어 있는 20번하고 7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이 용지에서는 쌍끝이 많이 보입니다. 쌍수가 많이 보입니다. 11번, 22번, 33번, 예, 44번만 없습니다. 예, 이럴 때도 쌍수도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11번은 지난 회차 당번이었습니다. 다음 용지입니다. 제이복권방 1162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6번, 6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이웃수입니다. 그리고 26번 있네요. 26번 3수고요. 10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 그리고 33번 있네요. 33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38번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그리고 3번 있네요. 3번 1030회차 이웃수입니다. 그리고 2번 있습니다. 2번 지난해 1030회 당번이었습니다.
연번입니다. 34, 35번, 2, 3번 있고요. 위아래 연번으로 33, 34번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패턴 있네요. 3번 계단 위에 10번 이쁘게 앉아있네요. 3번하고 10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26번 계단 위에 12번, 26번, 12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6번과 2번 사이에 끼어 있는 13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33번 사이에 끼어 있는 34번, 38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6번으로 이어지는 삼각형 패턴을 지나는 번호나 그 안에 있는 번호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삼각형 패턴에서도 당번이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용지에서는 8끝이 다 나와 있습니다. 8번, 18번, 28번, 38번. 그리고 6끝에서는 지금 6번하고 16번이 빠졌고요. 26번 그리고 36번이 나와 있습니다. 예, 등끝수가 많이 나와 있는 경우에는 그 끝수에 해당되는 번호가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끝수는 항상 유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용지 보시겠습니다. 1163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18번 지난 회차 이웃수이고요. 그리고 24번 있습니다. 24번 지난 회차 당번이었습니다. 35번 있네요. 중복수 35번. 19에 지금 3번 있네요. 3번 10주 이상 장기 미출수이고요. 이웃수입니다. 4번 있습니다. 4번도 이웃수인데 지금 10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 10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30번 있습니다. 30번 이웃수입니다. 연번입니다. 34, 35번, 3, 4번, 3, 4번이 두 개네요. 그리고 16번, 17번. 이 라인에 16번, 17번 연번이고요. 위아래 연번 있습니다. 21, 22번 위아래 연번이고요. 그리고 69에 가서 42, 43번 위아래 연번입니다.
계단 패턴입니다. 30번 계단 위에 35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33, 30, 아니 30번, 35번 둘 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쌍둥이 패턴 있습니다. A라인하고 D라인이 쌍둥이 패턴이고요. 쌍둥이는 18번하고 35번입니다. 쌍둥이 패턴 안에 있는 번호들 눈여겨봐 주시고요. 그리고 쌍둥이 패턴이 또 하나 있습니다. B라인하고 C라인에 지금 3번하고 4번이 쌍둥이인데요. 요 두 라인도 쌍둥이 패턴입니다. 쌍둥이 패턴 안에 있는 번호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용지에는 지금 네 라인이 쌍둥이 패턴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거의 다 지금 번호를 눈여겨봐 주세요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너무 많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다른 용지에 있는 패턴하고 비교하셔서 번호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용지에서는 4끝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4번, 14번, 34번, 44번만 없습니다. 동끝이 많이 나와 있는 경우에는 특히 그 동끝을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용지입니다. 종로 제이복권방 1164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8번, 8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18번 있습니다. 18번 지난 회차 이웃수입니다. 그리고 31번 있네요. 31번, 10번 있습니다. 10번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33번 있네요. 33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40번 40번 3수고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 그리고 지난 회차 당번이었던 2번 중복수입니다. 40번으로 이어지는 삼각형 패턴을 지나는 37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그리고 연번 보겠습니다. 연번 17, 18번 연번 있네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와서 2, 3번 있고요. 31, 32번 연번 있습니다. 계단 패턴 있습니다. 계단 패턴 18번 계단 위에 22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40번 삼각형 패턴인 40번 계단 위에 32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름모 패턴, 여기 거울수 있습니다. 거울수 12번, 21번, 예, 거울수입니다. 거울수에서도 당번이 자주 나옵니다. 눈여겨봐 주시고요. 그리고 마름모 패턴이 있습니다. 6끝하고 1끝으로 이어지는 마름모 패턴, 마름모 패턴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12번하고 21번은 거울수이면서도 마름모 패턴 안에 들어가 있네요. 이 용지에는 0끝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 30번만 없고 0끝이 거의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 10번, 20번, 40번 그리고 이 끝도 많이 보입니다. 2번, 12번, 22번, 32번, 42번만 없네요. 예, 돈끝이 많은 경우에는 그 끝수를 항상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종로 제2복권방 자동번호 패턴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고정수를 가져가세요 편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1등 되세요.